핑크뮬리 군락지 방문을 위하여 반남 고분군에 왔어요. 워낙 많은 사람들이 찾다 보니 주차 공간이 넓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예민해져 있어요. 잘 찾아보면 주차 여유 공간이 있어요. 천천히 찾아보시길. 풍경 예쁘죠? 문화재 행사장도 진행 중인가 봐요. 문화재 행사장 함께 운영 중인 것 같아요. 길이 예쁘죠? 예쁘긴 예쁘네요. 빛반사 때문에 더 아름다운 것 같은 풍경. 길 오른편으로 국화들이 가득 채워져 있어요. 아직 꽃은 피어나지 않았습니다. 풍경이 예쁘죠? 뭔가 준비 중인 것 같은데 우와, 신기한 풍경이 있네요. 여기 가만 보면 제 같은 걸 좀 잘 지내는 분위기이긴 해요. 이미 지났나 보군요. 일단 기념문화재 행사는 지난 것 같고. 독특해요. 저는 지금 나주에 와 있어요. 핑크뮬리 포토존 좋을 듯. 예쁘다. 간단한 먹자 부스도 있습니다. 고분 코스모스도 가득 피어 있어요. 길을 다 내어주셨습니다. 가을 느낌이 가득하네요. 꽃길 걸어가는 연인들. 정자도 있습니다. 고분을 배경으로 한 꽃길 예쁘죠? 가을의 정취를 유적지와 함께 느낄 수 있는 곳 예쁘죠? 짜라라라라 짜라라라라라라. 귀엽죠? 러블리 러블리. 시골길 정취 가득 느껴지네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다녀가고 있어요. 코스모스 밭을 나온 또 핑크뮬리가 반겨줍니다. 일단 풍경이 뒤편으로 공사 현장이 있어서 잘 피해서 찍어야 돼요. 코스모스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아, 코스모스가 가득 피어 있어요. 가을입니다. 햇살이 무덥지만 가을이네요. 음, 귀여운 꽃들.
<laughs> 진이가 안 보여요. 점프 점프. 짜라라라라. 풍경은 농업인의 풍경과 공사 현장이 어우러지는 <laughs> 관광지입니다. 오늘의 풍경은 어땠습니까? 오, 잠깐만.
그냥 그런 풍경.
이 정도야? 이 정도면 인정. 가자.
그냥 적당히 사진 찍기 좋다. 그 정도.
음. <laughs> 자기 근데 피부가 뭔가 탄 느낌이다? 인기가 많아서 계속 대기했어야 됐는데 드디어 왔어요. 벌을 기다리는 자세.
저쪽은 어디 갔냐? 카메라.
벌 서고 있어요. 어, 이쪽 풍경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 나는.
이쪽?
음.
귀 뚫으면 여기가 괜찮지. 퍼퓸은 나쁘지 않겠다.
음.
한 삼 주는 기다려. 햄.
미안해. 배가 많이 나왔지? 저희는 이만 다음 코스로 가보겠습니다.
신촌리고.
아, 우리가 다녀온 곳이 신촌리 고분군.
여기가
핑크뮬리와 코스모스를 함께 감상할 수 있어요.
박물관, 우리 형태로.
박물관 고분 쪽 주차장 사선 쪽으로 꽃단지가 있습니다. 이쪽도 꽃이 제법 많이 피어 있어요. 이쪽은 한결 인적이 드물어서 조용하게 감상하기 좋네요. 예쁩니다. 아, 예뻐 예뻐. 꽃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와, 여긴 뭐지?
여기 코스모스 단지지?
저쪽보다 훨씬 더 빼곡하고 예쁜 것 같아, 그치?
응.
꽃구경하고 가실게요. 꽃구경.
그림자야?
어, 그림자. <laughs> 꽃이 가득해요. 포토존도 있지요. 자라라. 지금은 영상을 내가 찍고 있어요. 이것은 영상이에요. <laughs> 있어보거라, 이제 사진을 찍겠다. 오호호호, 예쁘지요.
너무 예쁘다. 기분 좋아. 마을을 꽃단지로 꾸몄나 봐요. 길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예쁘네요. 길이 굉장히 예뻐요. 저 앞으로는 작은 고분도 있습니다.
앞으로 가보라.
어딜 가든 예뻐요. 풍경이 힐링되는 그런 자연 풍경. 이 조용하고 너무 좋다, 그치?
이건 엄청 크다.
예쁘다. 여러분 꽃 구경하러 나주에 오세요.